안녕하세요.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교차 설치된 대형 타원형 펜던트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. 타원형 펜던트는 모양과 형태가 잘 구성된 구조체입니다. 타원형 라인 조명의 쓰임새는 보통 공간에 맞춤이 되거나 회의실 테이블 등의 사이즈에 맞춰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타원형 구조체는 구조 자체만으로도 다양한 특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오늘의 현장처럼 교차하여 타원형을 설치하는 것만으로도 예술적 감각과 미적 감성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. 자연스럽게 교차된 타원형은 공간을 풍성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. 타원형의 예술적 감성은 명품 브랜드 매장을 잘 표현하는 멋진 구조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공간을 명품으로 만들어주는 교차 타원형 펜던트 라인 조명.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서 확인해 보시고요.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